오늘 함께 은혜 나누신 말씀 창세기 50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50장 4절에서 6절 말씀, 우리가 찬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창세기 50장 4절로 6절의 말씀을 가지고 야곱의 유언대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느덧 창세기 이제 마지막 장에 이르렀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정하여 부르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 그러니까 세상의 시작과 인생의 시작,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에 대한 서사시와 같은 이 창세기의 말씀이 이제 끝을 향하여 달려옵니다. 그 마지막이 이제 야곱과 요셉의 죽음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야곱이 요셉에게 명하였던 유언의 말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야곱이 147세의 나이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요셉의 지위와 영향력 덕분에 거의 애굽의 국가장에 준하는 수준으로 대우를 받으면서 장례를 행했습니다. 애굽의 방식대로 40일 동안 향으로 처리하고 바로와 모든 신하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70일 동안 야곱을 위해 그리고 요셉을 위해 애곡하는 기간을 가졌어요. 요즘 국가 장례도 이 정도로 성대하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장례식의 분위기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썰렁한 장례식이 있는가 하면 북적거리는 장례식이 있고, 또 대부분 장례식장이 거의 슬픔과 눈물로 가득한 장례식이지만 이별에 대한 아픔이 있을지라도 소망이 넘치는 장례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장례식이 바로 이와 같은 장례식입니다. 소망이 가득한 장례식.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기 때문에, 내 가족을 잃었기 때문에 그 빈자리가 너무 커서 그냥 바라만 봐도 눈물이 흐르는 아픔은 있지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의 장례식은 소망이 넘치는 장례식입니다. 그래서 예전 같으면 그 장례식장에 이렇게 막 눈물로 가득하고 뭐 슬픔이 가득하고 예배 분위기도 되게 엄숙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장례식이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지만, 그래도 일단 호칭 자체가 우리가 천국 환송 예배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장례 예배를 드리잖아요. 딱 그 표현이 너무 적절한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땅 위에서 생을 마감하고 난 다음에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가게 될 텐데, 우리보다 먼저 천국을 보내어 드리고 우리도 또 앞서거니 뒤서거니 또 그렇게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될 것인데, 천국 환송 예배로 먼저 가 계시고 나는 나중에 가겠다 약속하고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보내는 장례식이 그리스도인의 장례식입니다. 물론 불의의 사고로 질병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이 있겠지만 우리 성도들의 장례식은 다시 만날 소망으로 가득한 장례식이고 또 반드시 그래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 말씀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땅 위에 남아있는 유가족들이, 이 땅 위에 남아있는 우리 모두가 바로 이 믿음 때문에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슬픔 중이지만 소망으로 가득한 장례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 덕분에 성대하게 장례를 치루었습니다. 바로와 모든 신하들 그리고 백성들이 함께 애곡을 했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유언대로 애굽 땅이 아닌 가나안 땅에 막벨라굴에 장사를 했습니다. 요셉이 그 야곱의 유언을 어떻게 이루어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애굽의 독특한 장례 문화가 있습니다. 앞서도 향처리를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40일 동안 향처리를 했습니다. 히브리 문화 안에는, 이스라엘의 문화 안에는 이런 장례 문화가 없어요.
야곱도 애굽의 장례 문화를 따라서 시신이 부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40일 동안 향처리를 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이러한 장례 문화를 가진 이유는 사람이 죽고 난 후에 그 혼이 육체 가운데 다시 돌아오게 되면 살아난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아닙니다. 애굽의 믿음이 그 영혼이 다시 돌아오게 되면 살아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향처리를 해서 그렇게 시신을 보관을 했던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고대 피라미드에서 발견되어지는 미이라가 바로 그 처리 방식으로 장례를 치렀기 때문에 수천 년이 지나도 그 형태와 모습이 남아있는 것이죠. 야곱의 경우는 요셉의 지위와 신분 때문에 애굽의 장례 문화를 따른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본래 목적은 야곱의 시신을 애굽의 땅이 아닌 가나안 땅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이 애굽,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야곱의 장례식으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동하는 그 경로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경로와 일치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상당히 오랜 시간 그 시신을 가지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향처리를 하지 않으면 시신이 가는 도중에 부패하고 아마 굉장히 냄새가 심하게 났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 막벨라굴에 장사하기까지 그 운구하는 동안 시신이 썩을 것을 막기 위해서 향처리를 해야만 또 했습니다. 향처리만 40일, 온 백성이 애곡하는 시간만 70일. 그것도 바로와 바로와의 모든 신하들과 온 나라가, 바로가 죽은 것도 아닌데 온 나라가 그 한 사람, 야곱, 이방인 한 사람을 위해서 애곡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것은 그만큼 요셉의 지위와 권세가 애굽 안에서 막강했다는 것, 굉장히 컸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살아있는 동안에 그리고 죽은 이후에도 세상 가운데 영향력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권세를 부리고 힘을 가지고 지위를 가지고 이와 같은 것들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것과 죽음 이후의 삶이 우리는 단절되지가 않아요. 아, 저 사람 정말 대단했던 사람이야. 아, 저 사람 참 이런 저런 일들은 잘했어. 이와 같이 인생에 대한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살든지 죽든지, 아, 저 사람 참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었어.
아, 저 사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어 라고 하는 칭찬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서 죽음 이후의 상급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이 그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죽기 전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의 삶의 모든 결과들이 죽고 난 이후의 상급으로, 그러니까 그것이 전혀 단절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의 삶이 나중에 천국과의 삶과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말씀 가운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죽어서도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겠지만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심판만 기다릴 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하루가 우리에게는 참 귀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시는 동안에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바로에게 청원을 했습니다. 요셉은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자 이제 본격적으로 장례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는 바로에게 가나안 방문을 허락받은 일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 애굽의 모든 살림을 책임지는 중요한 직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즘이야 아무리 먼 거리라 하더라도, 지구 반대편에 있다 하더라도 비행기를 타고 가면 하루 정도면, 아무리 먼 거리도 하루 정도면 그래도 웬만하면 다 도착을 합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발달된 운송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더군다나 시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행렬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방문까지 상당한 시간이 필요했었죠. 요셉이 없으면 애굽의 모든 정사가, 애굽의 모든 운영이 멈출 수도 있을 만큼 요셉의 지위와 영향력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럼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주일도 아니고 갔다 오는 시간 다 포함해가지고 거의 한 달 이상의 시간이 걸렸을 텐데, 그 기간 동안에 애굽의 모든 국정이 마비가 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애굽의 바로에게 허락을 받아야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애굽의 바로 왕은 그 당시 그 지역 안에서 거의 신과 같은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의 명령이 없이는 아무도 함부로 움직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바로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허락을 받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이 요셉의 말들을 가만히 묵상을 하다 보니까 같은 말이라도 우리의 표현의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장례식입니다. 이거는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기 아버지의 장례식에 대해서는 가장 우선권이 있다고들 생각을 해요. 우리 주의 종들에게 있어서는 교회의 어떤 행사보다도 장례가 최우선입니다. 휴가를 갔다가도 장례 나면 연락받으면 다시 돌아와야 돼요. 아무리 먼 곳에 있어도 뭐 비행기 타고 멀리 나가지 않는 이상에는 장례가 나면 휴가를 갔다가도 중간에 연락받으면 돌아와서 장례를 하는 게 저희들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만큼 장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자기 아버지 장례식입니다. 아버지 장례식이니 당연히 가야 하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일반적으로 그렇게들 허용들을 해주죠. 그러나 요셉은 이 당연한 것을 굉장히 정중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말씀을 지금 쭉 보면서 요셉이, 물론 요셉이 애굽에 은혜를 끼쳤으면 끼쳤지 은혜를 받은 일은 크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요셉이 애굽의 종이었다가 이방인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은 굉장히 기적 같은 일이고 큰 은혜를 받았다 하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 요셉이 아니었으면 7년 풍년과 7년 흉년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없었어요. 아마 다 굶어 죽었을 거예요. 뭐 바로라고 뭐 흉년이 들었는데 뭐 굶어 죽지는 않았겠지만 쉽지 않은 시간을 살았을 텐데 요셉 덕분에 애굽이 그 무시무시한, 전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무시무시한 흉년을 잘 견딜 수가 있었고, 애굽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곡식을 공급받으면서 그렇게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은혜를 끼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공로가 바울 안에서 애굽 안에서 굉장히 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말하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정중하게 겸손하게 상대를 존중해주며 자신의 뜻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신앙의 자유가 있죠. 우리 입장에서는 꼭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겠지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중요한 일이 아니에요. 우리의 의무이고 하나님의 명령이라 할지라도 상대를 존중하며 무례히 행치 않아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들에게도, 심지어 내 가족들에게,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당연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말 한마디가 아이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아이라 할지라도 그 아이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배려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는 항상 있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또 감정이 있다 보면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하다가 화가 나고 분노가 나고 그러면 하지 않아야 될 말까지 서슴없이 해버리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상대방도 사랑하시는 것도 사랑하시는 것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까지도 우리가 존중해주고 최대한 무례히 행치 않고 예의를 갖추고 정중하게 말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까지 복음이 전달될 수 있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참 안타까운 것이 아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일 중에 적지 않은 부분이 부모님이 믿는 그런 하나님이면 믿지 않겠다 떠나가는 일들이 적지 않게 있다는 거예요. 만일에 부모님이 믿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부모님의 삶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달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을 통하여 아이들이 믿음을 배울 수 있다면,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이거는 가족들에게뿐만 아니라 자녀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나의 삶을 통하여 믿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면, 그것만큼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명, 복음 전하는 사명뿐만 아니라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길이, 복음이 들어가는 길이 차단되지 않도록 우리는 최대한 배려해 줘야 되고요, 예의를 갖춰야 되고 겸손하게 정중하게 상대를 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도 구원받아야 할 상대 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자신의 목숨을 주고 사랑하셨던 그 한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에 나오고 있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라고 이 사랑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함에 있어 우리에게 있어 당연한 것이지만 의무이지만 무례하지 않아야 되고 사랑함으로 겸손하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간관계가 다 똑같아요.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상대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고 높이면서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입니다. 오늘 하루 어느 누구를 만나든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를 다하여 섬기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막벨라굴에 장사했습니다. 바로는 애굽에 큰 은혜를 끼치고 어려운 시기를 잘 이끌었던 요셉을 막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다시 돌아오겠다고 약속도 했어요. 참 옆에 귀한 일꾼 하나가 있는데 나라를 위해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뭐 회사로 치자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장기간 휴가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지 않으면 회사 오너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겠다고 약속을 하고 간다면 조금 불안은 하지만 그래도 보내줄 수 있는 겁니다. 막을 수 있는 이유도 없고, 또 더군다나 지금 아버지의 장례식 때문에 나가는 일인데 막을 명분도 없습니다. 바로의 허락을 받았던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옮겼습니다. 여기에 바로의 모든 신하들과 애굽의 모든 장로들과 백성들이, 그리고 요셉의 가족들이, 무엇보다도 애굽의 병거와 기병이 호위하는 가운데 가나안으로 움직였어요. 그 행렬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위험이 있었을까요? 보통 장례식 그러면 그냥 이렇게 가는데, 뭐 굳이 우리가 좀 비유를 하자면 한국에는 지금 그 문화가 잘 보이질 않는데, 저 미국에 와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것이, 한국도 옛날에는 그랬죠. 장례식이 있으면 그 장례 차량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다 배려해주고 길을 비켜주고 중간에 끼어들게 안 하고 뭐 그런 예의라고 그래야 될까요? 뭐 그런 문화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인지 그게 없어졌어요. 근데 제가 미국으로 건너와서 처음 보는 장례식에서 저희 교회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좀, 저희 그 2대 담임 목사님이셨었는데 그분이 오랫동안 병으로 좀 누워 계시다가 이제 소천하셔가지고 그분 이제 교회장으로 장례식을 하는데, 야, 장례식이 차들이 이렇게 쭉 가는데요. 뭐 앞뒤로 에스코트를 다 해주고, 그리고 이 장례식이 쭉 가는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것이 옆에 있는 차들이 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라인으로 가는 것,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편 차량에 있는 차들이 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야, 미국에 이런 문화가 또 있구나. 그런 모습을 적지 않게 제가 봤던 것 같아요. 몇 번의 장례식을 통해서 갈 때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이제 보다 보니까 저도 반대편 차량에 장례 차량이 움직이게 되면 차를 옆으로 쓱 빼서 같이 세워서 잠깐 좀 기다리기도 하고, 뭐 급할 때는 어쩔 수 없겠지만, 야곱의 장례식이 나가는데 애굽의 병거와 기병이 다 호위를 하는 거예요. 야곱을 뭐 호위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애굽의 국무총리 요셉을 호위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 긴 장례 행렬에 애굽의 병거와 기병이 다 호위를 하고 바로의 신하들이 동행을 하고 그 장례식이 얼마나 성대했을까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은혜가 되는 거죠. 그 행렬이 얼마나 장대했는지 가나안 땅 거민들이 이것을 보고 야곱의 장지를 가리켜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불렀습니다. 애굽 사람의 애통이라는 뜻이에요. 가나안 땅에 사는데 내가 지금 내 땅에 살고 있는데 갑자기 남의 나라 장례 행렬이 쑥 들어왔는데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애곡을 하고 장대한 어떤 성대한 그런 장례식이 펼쳐지는 것을 보면서 가나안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애굽에 큰 슬픔이 있었구나. 그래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유언대로 야곱의 시신을 아브라함이 이전에 구입해 두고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과 리브가와 무엇보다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 요셉의 어머니가 묻혀있는 마므레 앞 막벨라굴에 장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와 약속한 대로 애굽으로 돌아왔습니다.
야곱의 유언대로 모든 것을 이루고 돌아온 거죠. 제가 자주 부모님과 통화를 하지는 못해요. 할 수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통화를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뭐 시차 때문에 또 한국에서 움직이는 시간에 저는 잠을 자는 시간이고 제가 움직이는 시간에는 한국에서 주무시는 시간이고 뭐 시간을 겨우 맞춰갖고 전화 드리면 운동 나가 계시고 통화가 잘 쉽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통화를 자주 못 하는데 부모님과 통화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전화를 끊을 때면 어머님과 이제 통화를 하게 되면 마지막에 어머님과 인사를 할 때 어머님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기도 열심히 하고 건강 잘 챙기고 애들 잘 돌봐라. 한 번도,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머님이랑 통화를 할 때 한 번도 그 말씀을 빠뜨리신 적이 없어요. 건강 잘 챙기고 기도 많이 하고 애들 잘 돌봐라. 아마도 먼 타국에 있는 아들을 위한 기도의 내용이 아닐까. 저에게 항상 한 번도 빠짐없이 신신당부를 하면서 이것을 부탁을 하세요. 그 어머님의 말씀을 듣고 들을 때마다 어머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다짐을 하곤 합니다. 창세기 50장 12절 말씀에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요셉은 야곱의 유언대로 모든 것을 지켜 행했습니다. 이게 유언이 가지는 힘이 아닐까요? 평생을 부모님 속을 썩여도 마지막 유언은 하나님 말씀처럼 지켜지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청개구리 이야기 있잖아요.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꼭 반대로만 하는 이 청개구리가 막 그냥 평생 부모님 말씀을 거꾸로만 했던 이 청개구리였기 때문에 엄마가 죽기 전에 혹시 몰라서 항상 거꾸로 얘기를 하니, 거꾸로만 행동을 하니까 내가 죽으면 시냇가에 나를 고이 묻어다오. 그럼 이제 거꾸로 할 거를 생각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머님의 유언이니까 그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시냇가에, 강가에 이렇게 엄마를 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만 오면 청개구리가 그렇게 울어댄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
우리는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생명과도 같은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얼만큼 순종하고 있습니까? 요셉이 야곱의 유언대로 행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와 같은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유언과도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